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10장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부터 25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 시간 제가 봉독해 드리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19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불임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오늘도 주님의 평강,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교회 나오고 싶지만 또 병상 중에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 군에 있고 출타 중에 외국에 있는 모든 우리 생명수샘교회 지체들에게 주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희들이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으로 인한 긴급 구호헌금을 했습니다. 가만히 이렇게 묵상을 해보면 이 마지막 때는 하나님의 보호가 아니면 정말 살기 힘든 시대를 만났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나를 축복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은혜 자리로 인도하심을 느끼고 경험하면서 오늘도 감사하는 하루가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속에서 하루하루가 감사가 넘치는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미 각 뉴스마다 방송마다 조금씩 틀리긴 합니다만은 사상자만 지금 48,000명이 넘었습니다. 거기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실종되었는지 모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지금 1년이 됐는데 1년 동안 전쟁으로 죽은 사람이 10,000명도 안 됩니다. 그런데 지진 한 번으로 지난주 화요일 날에 또 여진이 일어나가지고 또 한 1000여 명이 더 사상자가 나고, 그래서 지금 이 자연재해 이게 얼마나 무서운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시대 속에서 마지막 때가 될수록 더 심각한 전염병과 자연재해들이 우리를 두렵게 할 때가 올 것입니다. 이게 성경의 예언입니다. 그럴 때에 성경에서는 분명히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이런 재난을 보거든, 너희가 이러한 전염병과 각종 지진과 우박과 수많은 폭우와 이런 자연재해의 위험한 일들을 보거든 너희는 고개를 숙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머리를 들어라. 하나님의 구속의 날이 가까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구속하시는 은혜가 충만 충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여기 성경 말씀 통해 보면서 은혜를 굳게 잡자. 은혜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잡는 동아줄이 있다고 그래요. 우리가 뭐 어린이 옛날 이야기에 보면 썩은 동아줄이 있고 새 동아줄이 있고 뭐 이런 동화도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어떤 돈의 동아줄, 권력의 동아줄, 세상의 어떤 성공의 동아줄을 잡아요. 그것이 최고인 줄 알아요. 그러나 그거 잡고 어느 정도 올라가면 툭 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줄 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의 줄을 잡아야 우리가 안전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줄을 잡을 때 우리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반복해서 2월 달에 또 말씀드립니다. 오늘 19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성소에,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지성소에, 하나님의 보좌에 들어갈 담력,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약시대의 성전은요, 이 지성소가 휘장으로 딱 가려졌어요. 그래서 대제사장만 1년에 딱 한 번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다른 때 들어가면 하나님의 진노로 다 죽어요. 다른 사람이 들어갈 수도 없어요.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성소에는요, 하나님의 법궤가 있고 그 법궤 위에 속죄소가 덮어져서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곳이거든요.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지성소, 거기가 하나님의 응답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곳인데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오늘 그런데 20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죄를 담당하고 죽으실 때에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 예수님의 육체가 휘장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 휘장이 찢어졌어요. 휘장을 통해서, 찢어짐을 통해서 지성소로 나갈 길을 주님이 열어놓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은혜, 담력을 얻은 거예요. 이 지성소 안에 들어가면 모든 것이 응답되는 곳이, 해결되는 곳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 땅에 임한 저주의 하나님의 심판의 진노가 해결됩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문제가 해결되는 곳이에요. 응답이 있는 곳이 지성소였어요. 그 지성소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은혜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게 뭐냐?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갈 은총을 입었고 담력을 얻은 것이 우리 성도들이 받은 축복이에요. 베드로전서 2장 7절 이하부터 9절까지 보면 그렇게 설명해요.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냐? 우리는 택하신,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다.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피를 통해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서 이제는 그 지성소로 우리가 담대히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받았어요. 여러분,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어요. 할렐루야. 22절에 보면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법궤 위를 덮은 속죄소에 피를 뿌렸거든요. 그 피를 뿌리면 우리의 모든 죄가 피로 덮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만 하나님 위에서 보시면 피밖에 안 보여. 그래서 주님께서 내가 그 피를 보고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이렇게 선언해 주시는 거예요. 유월절이 뭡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백성들 모든 집에 하나님의 진노가 탁 들어왔는데 문설주와 인방에 피가 발라져 있으면 그 피를 보고 재앙이 그냥 넘어갔어요. 뛰어넘어갔어요. 그래서 그것을 유월절, 뛰어넘어갔다, 넘어갔다 해서 유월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수많은 환경들, 저주의 환경들, 마귀가 주는 여러 가지 악한 환경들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마음에 뿌려진 자는 저주가 와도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고린도전서 11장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께서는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주님 앞에 담대히 나가시기 바랍니다. 주의 은혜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용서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은혜의 보좌로 담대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 22절 맨 끝에 보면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께 나아갈 담력을 얻었어요. 오늘 주의 보좌 앞에 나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 용서함의 기쁨들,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축복들을 많이 많이 체험하고 경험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를 지성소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들어갈 담력을 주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나를 구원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 나를 이만큼 세워주어서 이만큼 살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 저 지옥 백성들 나를 십자가의 피로 구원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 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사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착해서 내가 하는 교만을 버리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았다. 우리 몸에는 약 12,000개의 부속품이 있습니다. 이 12,000개의 부속품이 0.000의 1초 이 착오가 없이 쫙 돌아가니까 오늘 내가 여기에 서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적이, 오늘 내가 여기 서 있는 것도 기적이에요. 수많은 사고의 위험과 질병의 위험과 전염병의 위험과 자연재해의 위험 속에서 여러분이 안전하게 여기서 예배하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에요. 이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의 피의 은혜를 이렇게 우리가 받았는데 이 은혜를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두 번째입니다. 23절 24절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여러분, 믿음에 굳게 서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실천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성도가 되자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과 선행을 격려, 이 격려라고 하는 말은 사전적 의미는 어떤 사람에게 자극을 주어서 좋은 일 하던 선행을 하던 그것을 계속하게 하는 것이 격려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 격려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는 예를 들어 우리 교회에서 선하게 봉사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칭찬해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사랑과 선행을 앞서서 열심히 충성하는 분들이 계셔요. 그분들 괜히 모함하지 말고 헛들지 말고 시기하고 질투하지 말고 칭찬해주고 응원해주라는 거예요. 이게 격려예요. 어떤 교회들은요, 어떤 공동체들은요, 누가 조금만 열심히 하면 막 뒤에서 막 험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럽니다. 그 공동체가 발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가정에서도요, 자녀들이나 부모님이나 아내나 남편이나 뭘 할 때도요, 자꾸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그죠?
그런 말이 있어요. 제가 어디 가서 글을 봤는데 아내가 음식을 만들고 맛을 보라고 합니다. 짠지 싱거운지 맛을 봐라. 그러면 남편이 그 맛본 다음에 아, 이거 좀 너무 싱거운데? 그러면 아내가 그런데요, 싱겁게 먹어야 건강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또 음식을 좀 맛봐라서 맛을 봤더니 짜. 그러면 이거 좀 짠데? 그러면 아따, 음식이 좀 짭짜름해야 맛있는 거요. 그런데 그래서 이분이 60이 넘어서 깨달았대. 아내가 음식을 줄 때 무조건 맛있다고 해야 된다. 그분이 60이 넘어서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좀 격려를 해주고 응원을 해주고 맛이 좀 없어도 애들이 뭐 했을 때 좀 마음에 안 들어도 아, 너 그래도 참 대단하다. 네가 이런 것도 했니? 좀 응원을 해야지. 야, 그 뭐야? 그렇게 하려면 하지 마! 이러면요, 그 아이가 앞으로 도전할 도전심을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격려하라. 격려하라. 응원해줘라. 인격이 훌륭한 사람은요, 다른 사람 열심히 하는 사람을 뒤에서 칭찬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이에요. 열심히 하는 사람을 뒤에서 막 험담하고 헐뜯는 거는요, 신앙인이 아니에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 교회에서 사랑과 선행을 하는 분이 계시면 자꾸 격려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격려. 두 번째 의미는 사랑과 선행을 끝까지 하라는 의미예요. 격려하라고 하는 그 의미는 우리가 갈라디아서 6장 7절부터 9절에 보면 7절 8절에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면서 갈라디아 6장 9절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이 조금 기분 나쁘게 한다고 자존심 상하게 했다고 금방 자존심 상해가지고서 나 다 때려쳐 막 그러지 마십시오. 엄마가 집에서 자녀들이 좀 기분 나쁘게 했다고 나 엄마 안 할래, 나 때려쳐, 엄마 때려쳐, 이럴 수 없잖아요. 사랑과 선행을 여러분이 계속 해나간데 모함이 들리고 여러분 억울한 소리 듣고 막 자존심이 상하는 얘기 들어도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행을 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거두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막 전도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선한 일 하면요, 반드시 그 열매를 거두기 때문에 마귀가 방해하는 거예요.
그 방해 때문에, 마귀의 방해 때문에 우리가 좌절하고 포기한다면 하나님의 일이 성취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생명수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누가 뭐라고 해도 끝까지 충성하는 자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성가대원들 힘들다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저도요, 소원이 있어요. 지금 목사니까 제가 성가대를 못하지 은퇴하면 성가대 하고 싶어. 예? 반주자 여러분, 봉사하는 여러분, 끝까지 하십시오. 포기하지 말고 하십시오. 주 앞에 봉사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것을 마귀가 못하게 한다고 해서 우리가 그거를 포기한다면 마귀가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선한 일에 힘쓰는 우리 생명수샘교회 성도 여러분, 끝까지 사랑과 선행을 실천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은요, 한 번뿐인 인생인데 사랑과 선행하는 일에 쓰임받는 인생을 살자는 거예요. 가룟 유다 같은 인생이 아니라 사도 바울 같은 인생. 우리가 여러분 돈 많이 버는 것도 성공이고 다 성공이겠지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가장 값진 성공은 사랑과 선행을 실천하는 거예요. 사랑과 선행을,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실천할 때 하나님은 그 가정을, 그 가문을, 그 자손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우리 길지 않은 인생입니다. 내 욕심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사랑과 선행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해처럼 빛나는 쓰임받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립니다. 25절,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마지막 때 모이기에 힘쓰는 성도가 됩시다. 할렐루야. 선한 일에 모이자는 거예요. 기도하는 일, 특별히 예배하는 일에 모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모여야 돼요. 모이면 기적이 일어나요. 할렐루야. 마지막 때 어둠의 영들이 첫 번째 하는 일이 뭐냐? 예배를 폐하는 일이에요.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를 통해서 철저하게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모이기에 힘쓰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말세, 여러분 마지막 시대, 마지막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게 뭡니까? 마지막 때가 될수록 말세지 말에 모이기를 예배하는 일에 힘쓰는 성도가 되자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오직 권하여. 권하여. 여러분, 여러분 마음, 우리 마음이요. 아, 내가 주일날 오늘은 그냥 교회 안 가고 싶어, 다른 거 하고 싶어. 그럴 때마다 여러분 마음을 스스로 권하여 예배 자리에, 주님 만나는 자리에 나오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권하여, 권하여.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권하여요. 우리 교회에 그런 성도가 없는 걸로 제가 아는데 가끔 가다가 그런 성도들이 있어요. 목사님, 저는 신앙생활을 내가 알아서 할 겁니다. 그러니까 전화도 하지 말고, 특히 목장 식구들, 목장장들, 전화 오면 정말 귀찮고 피곤합니다. 목사님 전화하지 마십시오. 내가 알아서 믿고 내가 알아서 신앙생활 하니까 관심 갖지 마십시오. 그런 분들이 계셔요. 그런데 오늘 여기 성경 보면 오직 권하여, 여기서 오직이라고 하는 아주 적극적인 긍정적인 단어예요. 적극적으로 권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 좀 귀찮지만 교회에서 전화가 오고 목장장이 전화하고 전화하면, 아, 이 신앙생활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왜 그래요? 그러지 마시고, 아, 이분이 나를 사랑으로 권하는구나. 이게 사랑이구나. 이렇게 느끼고 그 권면을 듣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11시 예배 오기 전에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오셨어요. 명예 권사님 오셔서, 목사님 제가 3주 동안 교회 안 왔는데요. 전화 한 통화도 없었어요. 전화했어요. 제가 전화했는데 뭐가 안 맞았어. 내가 이 시간에 이 몇 시에 전화했다 했더니 그땐 내가 다른 데 가 있었죠. 병원에 있었죠. 막. 그러니까 전화 통화가 안 된 거예요. 전화 통화 안 되니까 얼마나 내가 소외됐겠어요. 여러분이 알아서 신앙생활 한다고 교회에서 전화도 안 하고 목장에서 전화도 안 하고 그냥 내버려둬. 1년이 지나도 내버려둬. 그럼 여러분 편할까요? 그렇게 한 게 여러분에게 행복일까요? 아니에요. 귀찮더라도 목장장이 전화하고 교회에서 전화하고, 전화 받으면서 이거 자꾸 왜 자꾸 전화하지? 그래도요, 그게 행복이고 그게 여러분을 향한 사랑인 거예요.
목장장들이요, 목장 식구들이요, 우리 직분자들이요, 교사 선생님들이요, 권해야 돼요. 교회 안 나오고 안 보이는 사람 있으면 전화해서 권해야 돼요. 아유, 전화했더니 그분이 전화하지 말래, 이제 안 할 거예요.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도 권해야 돼요. 우리는 사랑으로 그들을 권하고 전화하고 문자 보내고, 문자 보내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게 사랑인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생명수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혹시라도 문자가 오고 전화가 오고 하거든 귀찮게 여기지 말고 사랑으로 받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직분자 여러분, 목장장 여러분, 선생님들, 교사들, 맡은 자들이요, 열심히 권하십시오. 이제 3월이 되면, 중반쯤 되면 제자 양육 모집할 겁니다. 제가 제자 양육을 두 팀으로 딱 모집할 겁니다. 5명, 5명. 그랬더니 원호 권사님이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에 빠졌어요. 그래서 조금 늘려서 7명. 제자 양육 받을 분들만 신청받아서 이번에는 성막론에 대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목요일 저녁팀 많으면 7명, 주일 오후팀 7명. 그때 여러분 서로 권해서 제자 양육 받으시란 말이에요. 3년 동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못했잖아요. 받아요. 예배 빠진 분들 권면하세요. 권면을 받은 분들은 아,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라고 감사하세요. 그럴 때 하나님의 교회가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생명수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의 띠를 맨 하나의 공동체예요. 우리가 서로 권면하고 권해주고 응원해주고 칭찬해주고 낙심한 자를 우리가 권면해서 다시 주 앞으로 나오게 하고, 이것이 우리의 공동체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패밀리, 가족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 모이기에 힘씁시다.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모입시다. 모이면 역사는 일어납니다. 모이면 어둠의 권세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오늘도 내가 열심히 사랑과 선행하는 사람 응원하고 칭찬하고 나도 포기하지 않고 사랑과 선행을 실천하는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선한 모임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는 그 자리에 내가 먼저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고 그렇게 열매 맺는 우리 아름다운 보배로운 생명수샘교회 성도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오늘도 사랑과 선행하는 성도를 격려하며 응원하고 칭찬해주는 내 삶이 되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내가 사랑과 선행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택한 생명수샘교회 지체들 위해, 가정 위에, 생업 위에, 우리 모든 자녀손들 위해, 특별히 지진당하여 가족을 잃고 수많은 수만 명의 사상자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저 동토의 땅, 저 땅 위에 고난당한 모든 우리가 종족도 다르고 국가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고통당하고 신음하는 저 백성들, 저 심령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주의 은총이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